오늘 새벽에는 청지기 클래스가 모였던 것 같습니다. 일 차 오픈 클래스 때 저도 참여를 했었는데 어, 첫째는 매주 토요일 낮 시간에 어, 한다고 해서 어, 빠지면 안 된다고 강조를 하셨습니다. 근데 토요일은 가끔 경조사도 있고 새벽 시간이면은 누구든지 가능한데 낮 시간은 좀 어렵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, 또 다른 것은 제가 무릎신학교에서 연령대가 아주 높은 편에 속합니다. 저 같은 경우도 그렇게 받을 자격이 되는가 하는 생각도 어, 들어서 어, 여쭤보진 않았지만 어, 망설이다가 어, 그 메일 올리는 것을 에, 시간을 놓쳤습니다. 그런데 오늘 또 다른 그 참여한 분들의 말을 들어보니까 새벽 시간에 안 되는 분은 어, 그러니까 낮 시간에 안 되는 분은 새벽에도 어, 참여할 수 있다고 어, 말씀하셨다고 해서 어, 그래서 저도 오늘 낮 시간에 방글 목사님께 에, 신청했으면 허락해 주시면 좋겠다고 메일을 올렸습니다. 어, 시간을 맞춰 어, 올리지 못했기 때문에 어, 방글 목사님이 하시는 대로 어, 따라가겠습니다. 어, 허락해 주시면 감사히 받고 청지기의 그 삶을 마지막 인생길에서 살아 볼 수 있는 기회를 허락받으니까 너무나 좋을 것 같고, 혹여 그러지 못한다 할지라도 내 있는 자리에서 힘써 어, 아버지께서 알려주신 그 방법대로 일상을 살아가리라 다짐해 봅니다. 주님, 어찌하든지 하나님의 그 택한 백성으로서 어, 내 안에 쓴 뿌리들이 완전히 제거되어져서 어, 그래서 가벼운 마음으로 어, 주님과 함께 손잡고 이 땅에서도 천국의 삶을 살아가며 어, 많은 사람들에게 어, 주님의 어, 빛으로 그리스도의 향기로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어, 마음으로 어, 이렇게 어, 나무 신학교에 이렇게 속해 있사오니 주님 제 손잡아 끝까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